근데 이제 문제를 분석할 때는 이제 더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뭐 이게 F2 집어넣으면 여기다 F2 들어가면 얼마 나와 얘가? 4 빼기 4 나오나? 그지? A 나오고 F4 값이 얼마 나오는 거야? 4 들어가고 4, 4, 16, 8, 8 더하기 A 이렇게 나오나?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그래요. 이렇게 나오는 건데 만약에 이제 분석이 잘 되면 이 F2하고 F4 값을 구했잖아. 이건 뭐 여기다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집어넣겠지. 집어넣어서 갖다가 놓으면 되는데 그럼 좀 풀어야 되잖아. 푸는 거 어렵진 않지만 여러분들 얘네 둘이 관계가 어떨 것 같아? F2랑 F4랑 무슨 관계일 것 같아? 얘하고 얘 가운데에 이제 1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 둘이 평균 내면 1 나온다는 거거든? 이게 이해가 돼? 이렇게 좀 보는 거야. 얘네들 더해서 2로 나누면 얘가 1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a 더하기 4 돼가지고 a가 이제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건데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자. 뭔 얘기냐면 봐봐. 이게 F, fx다 뭐 이런 함수가 있다고 쳐봐. 그래서 저렇게 어떨 때는 함수를 하나하나 꽂아 놓을 때도 있지만 좀 이 함수 자체 요거를 좀 분석해보면 봐봐. 안에 거부터 좀 봅시다. 만약에 F 이렇게 있는데 첫 번째 경우는 뭐냐면 얘들이 함수값이 같을 때 첫 번째 경우가 어려운 문제는 이런 걸 상상하게 한다는 얘기야. 첫 번째는 이 값이랑 이 값이랑 같을 때야. 요 값이랑 요 값이랑 같을 때. 이런 식으로 같은 값을 갖게 되는 거지. 근데 어떤 식으로 갖게, 얘네 둘이 같은 값을 갖는 거야. 당연히 이제 여기 동그라미 들어가고 여기 동그라미 들어가면 당연히 같은 거잖아, 그지? 근데 얘네들이 같다는 얘기는 그럼 동그라미랑 세모랑 어떻게 되는 거야? 동그라미랑 세모랑 무슨 관계야? 지금 fx가 지금은 저렇게 주어졌거든? 이렇게 주어진 상황에서 동그라미랑 세모는 무슨 관계야 돼? 이 FF에 혹하면 안 되고 지금 F만 보는 거야. 이렇게 부분을 뜯어볼 수 있는 거지. 뜯어봤을 때 동그라미랑 세모는 무슨 관계여야 돼?
평균 내면 1 나와야 되겠지, 이렇게? 왜냐면 얘는 그림이 어떻게 나와? 이렇게 생기는 여기 x는 1대칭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함수값이 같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f 동그라미랑 f 세모랑 같다는 얘기는 뭐야? 여기가 동그라미, 여기 세모란 얘기잖아. 그지? 이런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 거야. 근데 꼭 이럴까? 얘네 둘이 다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F 동그라미랑 F 세모랑 같을 때인 거지. 근데 F 동그라미랑 F 세모랑 다를 때도 있다는 얘기야. 합성함수는 이렇게 안팎으로 이런 사고를 더 풍부하게 시킬 수 있는 장치인 거야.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그럼 F 동그라미랑 F, 이게 왜 가능할까? 이게 왜 가능할까? 이런 상황은 얘네들이 다를 거 아니야? 그런데 왜 같아? 여전히 뭘 떠올리냐면 fx라는 게 어떻게 생겨야만 한다? 1대칭이거든. 이 바깥에 있는 f에 이번엔 좀 집중을 하는 거야. 바깥에 있는 f에. 이 합성함수의 힘이지. 그럼 이제 안에 있는 애가 뭐가 되는 거야? 안에 있는 애가 동그라미가 되고, 뭐 네모 세모라고 할까? 얘 네모가 되고, 얘를 뭐라고 해볼까? 얘를 뭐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F 네모랑 F 그 역삼각형이랑, 그지? 얘네 둘이 이제 함수가 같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인 거지. 여기가 네모인 거고, 여기가 이제 역삼각형이 되는 거야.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제 F0이랑 F 세모랑 무슨 관계여야 돼? 이번에는 이 F0 동그라미랑 F 세모랑 무슨 관계여야 돼? 이게 네모야. 이게 뭐야? 참 묘하죠? 이 역삼, 이게 참 합성함수가 두 가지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참 머리를 묘하게 과부하시킵니다. 얘네 둘이 무슨 관계여야 돼? 더해서 평균 내면 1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이런 얘기인 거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안팎으로 사고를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돼. 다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 봐봐. 이게 F2랑 F4를 보고 있는데 F2 값이랑 F4를 보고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 보면 얘는 어때? 생긴 게 x는 1대칭이기 때문에 x는 1대칭이기 때문에 F2 값이랑 F4 값이랑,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비교했을 때 둘이 같을 수가 있어, 없어?
봐봐, x는 1 대칭이니까 얘는 2에서의 함수값이고 얘는 4에서의 함수값이잖아. 그러니까 F2 값이랑 F4 값은 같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안 되는 거지. 그럼 이 경우를 노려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F2 값이 이거고 F4 값이 이거잖아. 얘네 둘이 무슨 관계여야 되는 거야? 얘네 둘이? 그렇지. 여기가 F2고 여기가 F4여야 된다는 얘기야. 물론 바뀔 수도 있지만. 그래서 얘네 둘이 평균 내면 뭐 된다? 얘네 둘이 평균 내면 1 나오는 걸로 이제. 왜 1 나와야 돼? 가운데 1이 있으니까, 그지? 나름 고급진 아주 고난이도 문제를 풀 수 있는 좀 도구죠. 어떨 땐 여기 봐야 됐다가, 어떨 땐 줌아웃해서 초점을 전체를 봐야 됐다가, 여기 봤다 여기 봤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고를 이제 뒤에 할 겁니다. 1등급 문제 이제 그런 게 이제 실려 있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풀이가 짧을 수가 있다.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일단 그 공략법은 뭐였어? 그 안과 밖을 다 봐야 된다 뭐 그런 얘기였고, 그지? 안과 밖을 다 봐야 된다는 얘기였고, 안부터 볼까요? 안부터 보면 얘네들이 같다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gx랑 x랑 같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그래서 1번 그래서 gx랑 x랑 이렇게 같아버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나? 이렇게 같아버리면 되는 거고. 근데 얘네도 다를 수도 있잖아. 얘네들이 다를 때가 문제인 거야. gx랑 x랑 달라. 그럼 이럴 때는 이제 바깥의 함수를 보시면서 둘 다 똑같은 f니까 이 f는 여기 있는 이 f잖아. 그럼 f는 어떻게 생겼냐면, fx는 어떻게 생겼냐면 선대칭인데 x는 1대칭이란 말이야. 이렇게, 그지? X는 1인 거지. 그림이 좀 이상한데 x는 1대칭이에요. 그러니까 그 얘하고 얘가 다른 값인데도 불구하고 함수값이 같은 상황이 이 1을 사이에 두고 대칭일 때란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가 gx고 여기가 x면 어떨까? 이렇게 생기는 거죠. 어때? 물론 바뀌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그지? 그럼 gx에서의 fx, fx인데 x가 gx에서의 함수값이랑 여기가 뭐야? 그러니까 f, 그렇지, gx가 되는 거지. 랑 여기는 뭐야? Fx랑 이게 둘이 같을 수 있지 않냐 이거지. 그래서 이게 이렇게 두 가지로 봐야 된다는 얘기야. 그지? 그럼 노란색 보시면 gx랑 x랑 같으라니까 요거 같으면 이거 연립해보면 어떻게 돼? X제곱 2x 더하기 a랑 누구랑 x랑 같고, 그지? 그러면 여기서 뭐 이런 식이 하나 나오는 거지. 여긴 이걸 어떻게 나타내? 이 상황을? 이 상황을 어떻게 나타내야 돼?
gx랑 x랑 더했을 때 얼마 나온다? 가운데 거 두 배 나온다. 그치? 아니 둘이 다 당연히 똑같은 거지. 얘네들이 더해서 2로 나누면 1 나온다. 똑같은 얘기인 거지, 그치? 이게 생기는 거야. 그래서 뭐 이 gx가 이거니까 x제곱 얼마야? 2x 더하기 a 더하기 x 요거 빼기 2 되는 거야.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x제곱 3x 여기는 뭐 a 더하기 2, a 빼기 2 뭐 이런 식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거거나 이거다라는 게 결론인 거야. 그래서 결론은 이것 또는 이거다 그런 얘기인 거지. 또는 이거란 얘기인 거고, 문제에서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된다니까, 그지? 뭐 여기서 두 개, 0개, 그지? 두 개 나오고 0개 나오고 실근이 하나 나오고 하나 나오고 0개 나오고 두 개 나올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기 두 개 나오려면 판별식이 어떻게 나와야 돼? 판별식이 어떻게 나와야 돼? B제곱 빼기 4ac 한 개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뭐 a 넘어가니까 a는 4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나? 여기는 b제곱 빼기 4ac 하니까 얘가 0보다 작다 해야지 실근이 없는 거죠, 그죠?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4a 나오고 좀 넘어가면 뭐 4a가 크다, 여기는 플러스 87, a는 4분의 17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요것도 만족시키고 이것도 만족시켜야 되는 거야, 그지? 여기는 두 개고 and 여기는 0개다 이렇게 되니까 둘이 연립을 해야 되는데 모순이 나오는 거죠. 안 되는 거고요. 그다음 여기는 어때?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여기는 작다니까, 그지? 반대로 나오겠지? 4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 요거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이거에 반대겠지? 이게 판별식인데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a가 4분의 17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여기 연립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4분의 1보다 크고 4분의 27보다 작다 뭐 이런 값이 나오고, 이거는 이게 판별식이 딱 0 될 때니까 A가 4분의 1이 나오는 순간 일단 아닌 거야. 왜냐면 A가 정수라고 했거든? 문제에서 정수 A라고 했거든? 그치? 그러니까 정수기 때문에 얘도 중근 갖고 얘도 중근 가질 수 있게 하는 A 값은 없는 거야. 일단 얘가 중근 가지려면 A가 4분의 1 나와야 되는데 얘가 정수가 아니잖아? 탈락인 거지. 보자마자, 그지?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경우 중에서 얘가 맞다. 이 세 번째 게 맞다. 이렇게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봐줄 만한 좋은 문제입니다.